창세기 22장 1절에서 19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얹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이름, 아주 대표적인 이름 세 가지를 살펴보았죠. 제일 먼저 살펴본 것이 엘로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설명하는 맥락에서 사용된 이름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라는 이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에 여러 가지 이제 수식이 붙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여호와 이레, 이레라는 것은 준비하신다 또는 공급하신다는 뜻인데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통해서 충분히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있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 여호와께서 공급하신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실 아브라함의 행동은 여러분과 저는 못하지 않겠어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결단할 수 있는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겠습니다. 그 순종의 근거가 바로 여호와 이레죠. 내 상식과 내 경험과 나의 계산으로는 맞지 않는 일을 해나가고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순종하지만 내 생각을 따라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 가까운 예로 보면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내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무리 전해도 믿지 않고 그렇잖아요. 또 어떤 다른 가족의 문제, 또 개인의 문제 가지고 기도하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일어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습으로 진행되지 않을 때 우리는 포기하거나 중단하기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내 생각 아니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다. 아니, 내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건 하나님 뜻이 100%죠. 그거 아닙니까? 그건 무슨 의심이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중간에 내 생각대로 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는, 그리고 마침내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어디 구원의 문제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이 맥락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엘로힘도 알고 엘샤다이도 알고 여호와도 알고, 이제 여호와 이레를 아니까 기도할 때 엘로힘이시여, 엘샤다이시여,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공급하시고 준비하심을 믿습니다. 어떻게 일어날지는 모릅니다. 아브라함인들 숫양이 뿔이 수풀에 걸려 있어서 그것을 대신하여 아들을 대신하여 제물을 드릴지 알았겠습니까? 모릅니다. 그냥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었고 그렇게 했겠죠. 하나님께서 말리지 않았으면, 중단시키지 않았다면.
그냥 그렇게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행하는 것이 옳은 일이고 하나님 말씀에 맞는 일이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좌고우면 왼쪽 오른쪽 돌아보지 말고 그냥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겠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엘로힘, 엘샤다이, 여호와, 여호와 이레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연약한 우리입니다. 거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을 때 인생은 지금껏 살아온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분명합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하셨듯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여러분과 저에게도, 믿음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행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여러분도 믿으시죠? 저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공급하신다, 준비하신다, 예비하신다. 하나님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 일로 우리 일어났다면 우리에게는 또 우리에게 맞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사실을 증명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기도 제목, 여호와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